독해력하고 아주 맞물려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요거 안 했던 애들이 나중에 막 사 점대, 오 점대 왔는데 읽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고.
음, 음. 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 대치동 리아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사례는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저를 만나서 처음 알파벳을 배우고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후반대에 갔을 때 에이알 삼 점대에 진입한 한 남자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음. 음. 네. 아.
그래서 제가 사실은 수업 시간에 영어책 자체를 가르치진 않아요.
어.
그렇지만 영어책 읽기는 항상 병행을 해야 해서 제가 아이들에게 방향을 잡아주고 음.
음, 음, 그쵸.
어떤 식으로 책을 읽는 것인지 접근을 알려주고, 그리고 아이들이 스스로 해온 다음에 저에게 알려주는, 어떤 걸 어떻게 했어요? 체크해갖고 와서 저에게 얘기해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구나.
네.
그러면 오히려 이게 더 어머님들이 따라하시기 쉬운 방식이 될 것 같아요.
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한 사월쯤 만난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알파벳을 몰라가지고 저하고 진짜 알파벳 이렇게 쓰는 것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 알파벳 쓰고 그 다음에 파닉스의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조금 정리해 준 다음에 영어책 읽기를 알려줘야겠다 싶어서 시작한 것이 뭐냐면 영어책 구경하고 오기였습니다.
음. 음. 어, 영어책 구경하고 오기.
네.
처음부터 읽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진짜 그 당시 저의 키워드는 했다. 이 친구가 해갖고 왔다.
음.
그럼 우린 다 통과하는 거죠. 음.
아.
그래서 표지를 구경하고 오기. 아니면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그 속지도 어, 뒤적이면서 구경하고 오기.
음. 음.
그리고 나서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지를 저한테 얘기해 주는 거죠. 어, 내용은 잘 모르죠.
아.
왜냐하면 책을 막 그때 읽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뭐 그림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그 중에 단어 몇 개는 읽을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해줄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구경했던 것을 저에게 처음에 이야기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음, 음, 음. 그쵸, 그쵸. 아.
그리고 나서 우리가 천천히 읽기를 들어가기를 시작했어요. 처음에 우리가 골랐던 책은 쉬운 책, 얇은 책, 접근이 쉬운 책이었습니다.
음. 음. 어떤 책이에요?
어떤 책들이 그러냐면 이런 책은 이제 글자 수가 적고, 요즘 워드 카운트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워드 카운트가 적고, 어, 그리고 실제로 얇고요.
네네. 음.
이렇게. 어, 그래서 이 시리즈를 중심으로 하되 그 집에 뭐가 있었냐면 Oxford Reading Tree가 세트로 있었어요.
음. 음. 아, 오알티. 음.
네, 손을 대지 않은.
<laughs>
그래서 오알티의 낮은 레벨부터 우리가 읽어오기를 시작했죠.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요런 원서책 얇은 것과 오알티를 좀 병행을 해서 그러면 계속 진행을 하셨던 건가요?
네.
어, 그렇구나. 오알티 일 단계부터 갔어요?
오알티 일 단계부터 시작하실 필요는 없고요.
음.
파닉스의 아주 기본 단계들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한 삼, 사부터 시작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음. 음, 삼 단계, 사 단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갔다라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초반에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또 방법도 궁금하거든요. 음.
제가 그 아이들에게 주도성을 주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결정하는 게 일 번이기는 했는데 제가 이제 범주는 주죠.
음, 음,
어, 한 권을 읽을 거냐, 두 권을 읽을 거냐 이런 식으로 범주를 주는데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한 권을 읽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이가 처음에 한 권을 읽어 오더라고요.
음,
그런데 이때는 파닉스를 막 정리를 하고 나서 책 읽기를 들어갔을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청독입니다.
음, 음. 청독.
네, 듣기를 정말 많이 시켰어요.
음. 아,
그리고 청독으로 시작을 하면 아이들이 부담감이 적기 때문에 얼마든지 해올 수 있어요.
그쵸. 네.
어.
음,
그래서 처음에는 한 권을 듣고 오기, 어, 그러니까 맨 처음에 아까 구경하고 오기, 그 다음에 한 권을 듣고 오기 이렇게 진행을 한 거죠.
음.
어.
아, 책 구경하기는 한 어느 정도로 하셨어요, 기간을?
구경하기는 한 이, 삼 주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삼 주 정도 구경을 하는 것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권만 듣고, 따라하게끔 시키진 않으셨어요?
네. 네. 처음에 시키지 않았어요.
아, 그냥 듣기만, 어, 이거 듣고만 와, 이렇게.
어, 듣고 오게. 어. 네.
음,
그래서 이때는 청독이 중심이었다. 어.
음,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아이들이 들으면서 책을 보잖아요.
음.
그런데 파닉스에서 등장했던 단어들이 등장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궁금하니까 한두 개씩 읽어보기도 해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두 개씩 읽어보면 그 나머지 못 읽겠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제가 소리내서 같이 읽어주기도 하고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번갈아 가면서.
아, 어머님들이 하실 때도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쵸.
그죠? 음,
그래서 억지로 모르는 단어를 막 맞춰가면서 읽는 거 이때 안 하셔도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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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독으로 충분히, 어, 노출을 시켜준다. 책을 만나게 해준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네.
하루에 한 권 정도만 할 수 있게끔, 그거는 어느 정도 기간으로 진행하셨어요?
네, 하루에 한 권 정도. 하루에 한 권 정도는 한 일, 이 개월이 지나니까 이미 읽었던 책들이 쌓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 네. 그쵸, 그쵸.
그래서 하루에 한 권 듣기는 일, 이 개월, 그리고 한 일, 이 개월 지나니까 이미 들었던 책, 읽었던 책이 생기고 그 안에서 좋아하는 책이 한두 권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음, 그쵸, 그쵸.
그러면 그때 싹 두 권으로 바꿉니다.
아, 좀 아이가 약간 익숙해지고 좋아하는 시리즈가 생기면 하루에 두 권 정도로.
네. 네.
오, 그렇구나. 그러면 그 하루에 한 권 정도로 청독하는 거는 한 한두 달 정도로 하셨다는 거네요.
네.
꾸준히.
네. 청독을 처음 알려줄 때 어떻게 했냐면 다 읽지 않아도 좋으니 그림을 보면서 듣고 오렴.
음.
이게 첫 번째 단계였고요.
아, 그림을 보면서 들으라.
네.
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하면 내용이 대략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그쵸.
아이들 입장에서도 글자를 다 알진 않지만 내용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음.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글자를 손가락으로 짚으면서 귀로 듣는 거예요. 소리를.
아, 집중 듣기를 이제 시작을 하는 거네요.
네, 집중 듣기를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시작하기 시작하면 본인이 알고 있는 단어들 플러스 새로 배우는 단어들조차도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거죠.
음. 아, 일 점대.
음, 그 일 점대죠. 다 일 점대의 책들이기는 한데 그래도 아이들이 익숙했던 책들은 집중 듣기 할 때 훨씬 좋아요.
음. 아, 그렇구나.
부담이 없으니까. 어.
그럼, 아, 그 아까 청독했던 그 이미지만 보고 들었던 책을 다시 들으면서 이번에는 문자를 짚어보는군요.
네. 네.
아.
왜냐면 저의 원칙은 책을 만약 두 권 읽어와 했을 때 읽었던 책이 껴들어가도 읽은 거다.
음. 아.
아니면 같은 책이 너무 좋아서 두 번을 읽었다? 그럼 두, 두 권을 읽은 거예요.
아, 그렇게 카운팅을 해주시는 거군요.
네. 그렇게 카운팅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일 점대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언제까지 지속을 했어요?
저희가 한 사월쯤에 만났으니까 거의 일 학년 말까지 그렇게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개월수를 세어봤어요.
음. 어, 네.
그랬더니 한 육, 칠 개월 되는 것 같았어요.
육, 칠 개월 동안 그거를 했다.
네.
음.
네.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아이가 조금 올라가는데 이제 어머님들이 또 중간중간에 어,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나?
음,
불안해하셔서 체크를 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를 좀 아이한테 너 읽었어?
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좋은 어, 선생님의 방식이 좀 있을까요?
저의 방식은 아이가 기록하게 했어요.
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 책을 읽었는지를 기록하게 하는데요.
어, 네.
제가 그 기록해놨던 거를 보니까 진짜 한 오 분?
어, 네. 어.
뭐 십 분? 길어야 십 분? 초창기엔 그렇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본인이 기록한 종이들을 모아서, 제가 모아서 한 번씩 앉아서 이렇게 들춰보기도 했어요.
음.
어, 이거 보라고.
어.
처음에 오 분 읽었잖아. 그 다음에 이날은 칠 분 읽었고, 나중에 이십삼 분까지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십삼 분까지 읽었잖아.
그렇군요.
근데 제가 뭐 푸시한 게 진짜 일도 없어요.
음. 일 점대에서 대략, 물론 뭐 정확하게는 아니겠지만, 대략 어느 정도를 읽고 이 점대로 넘어갔나요?
한 그렇게 일 점대를 육, 칠 개월 이상 읽으면서 조금씩 이제 이 점대 책을 끼워 넣기 시작을 했죠.
음. 아.
네.
일 점대 이제 후반쯤 올 때에 조금 어려운 것들을 같이 넣어주는데 혹시 이거 레벨을 올라갈 때 또 좀 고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거는 없었나요?
어, 이때는요, 아이들이 소리를 막 듣고 본인이 기록도 해보고 뭔가 성취감들이 많이 생기는 시기라서 오히려 이때는 드라마틱하게 아이들이 어, 내가 영어 좀 하네?
네. 음.
이런 마음을 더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아.
특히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영어가 싫다고 정말 노래를 부르던 학생이었는데 본인이 아는 단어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좀 더 뭔가 신기하고 뭔가 더 접근해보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오히려 커졌었던 시기예요.
음. 음.
네.
아, 맞아요. 이게 알아야 재밌어요.
음, 맞아요.
음, 아이들이 재미없다는 건 거의 어렵다라는 말과 비슷하다라고 봅니다.
음. 그쵸.
그죠?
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점대를 넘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점대로 넘어갔을 때는 또 어떤 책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셨는지 혹시 방법이 좀 바뀌었나요?
이 점대는 우리가 키워드가 소리내서 읽기, 어, 소리내서 읽는다.
아,
여기에 포커스를 많이 뒀어요. 네.
그렇구나. 네.
왜냐면 이쯤 돼야 사실은 문장이 좀 읽, 쭉쭉 읽히는 시기잖아요.
음,
어, 이쯤 돼야 문장이 쭉쭉 읽히는 시기여서 그때는 소리내서 읽기를 반드시 시켰습니다.
음, 그쵸. 음. 아, 이 점대부터는 소리내서 읽기를 반드시 익혔다.
음.
일 점대 때는 소리내서 읽기를 전혀 하진 않았나요?
하기는 했지만 청독이 중심이 되었다고 하면 이제 음독 같은 경우 소리내서 읽기는 아는 단어 위주로 읽고 좀 떴더든 또 읽기도 하고요.
음. 아.
그 당시에는.
그쵸, 그쵸.
그래서 소리내서 읽기 좀 못하더라도 아이가 좀 거기에 대해서 약간 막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해도 서포트를 해줘야 하는 기간으로 보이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기간이 충분히 잘 소리도 많이 듣고 어, 글자랑 매칭도 많이 해보고 눈으로 해보면서 이제 소리내서 읽기에 조금 자신감이 붙는 시기가 요 이 점대 초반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소리내서 읽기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음.
특히 이렇게 문장을 쭉쭉 읽는 습관들 있잖아요.
음.
이때 잡아주질 않으면 나중에 레벨이 올라갔을 때 독해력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어.
음.
왜냐면 아이들이 그동안 많이 들었던 거, 듣기 중심으로 했던 것을 본인의 입으로 말을 하면서 읽을 때 어떤 게 생기냐면 문장의 단위를 인식하기 시작을 해요.
음. 아, 그쵸.
어, 그래서 의미 단위로 끊어서 네, 읽기도 하고 그 의미 단위라는 것은 나중에 문장이 진짜 많이 길어졌을 때에도 적용이 돼서 독해력하고 아주 맞물려 있는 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의미 단위로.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요거 안 했던 애들이 나중에 막 사 점대, 오 점대 왔는데 읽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고 또 해보면 소리내서 쭉쭉 못 읽는 경우에 독해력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실제로 있고요.
음, 음, 음. 그쵸.
네.
음. 대략 어느 정도의 책을 읽었나요?
아, 저희가 이때 정말 다행인 거는 이 친구가 제가 Oxford Reading Tree는 옆으로 사이드로 계속 붙여서 갔습니다.
아.
이때에도. 그래서 이때는 스테이지 칠, 팔 요 정도를 읽을 수 있어요.
음.
다행히도 이 친구가 그 당시에 좋아하는 책이 하나 생겼는데 Froggy 시리즈였어요.
음.
네.
아.
그래서 Froggy 시리즈는 어, 레벨로 치면 이 점 영에서 이 점 구까지 있고 워드 카운트로 치면 육백에서 팔백칠십 정도가 돼요.
음.
음, 육백에서 팔백칠십이면 한 권을 읽으면 천천히 읽으면 십 분, 어, 신나게 읽으면 칠 분 정도가 걸리는, 어, 그 정도의 양의 책입니다.
음. 네. 음. 음. 오, 워드 카운트가 많이 늘었네요.
네.
그죠? 어.
근데 이 책을 너무 좋아하니까 진짜 읽고 읽고 또 읽고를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본인이, 본인이 생각했던 영어가 싫어해서 이제 영어가 좀 익숙해져 버리는 단계들로 조금씩 다가가기 시작했던 게 바로 이 점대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독을 해서 계속 읽을 때 혹시 이제 묵독이나 이런 것들은 안 시키셨나요? 아직 이 단계에서는?
묵독을 시키긴 했는데요.
네.
이때는 익숙해진 책을 묵독으로 시켰어요.
아, 그쵸.
어, 그래야 조금 더 눈으로만 읽어도 이해가 쫙쫙 되니까 좋다고 하는 책 중심으로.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이것도 아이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듣고 오고 싶은 책은 듣고 오고, 읽, 눈으로 읽고 오고 싶은 거는 읽고 오고, 소리내서 읽고 싶은 거는 읽는다.
음. 음.
하지만 소리내서 읽는 거는 빠지지 말아라. 어, 그래서 앞에 두 개는 선택인 거죠.
아. 혹시 이때 이제 이 점대 정도가 되면 어머님들이 단어 학습을 좀 같이 병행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에 있는 이 단어들을 좀 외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떻게 뭐 단어를 좀 외울 수 있도록 하셨나요? 아니면 정말 그냥 책 읽기만 하실 수 있도록 했나요?
아, 책 읽기 한에서는 제가 책은 책 읽기로만 소화할 수 있도록, 그래서 첫 번째로 큰 줄거리나 흐름을 말할 수 있으면 통과.
음,
어, 읽었다.
음, 음.
괜찮다. 어, 그렇게 넘어간다. 그런데 아이들이 이럴 때가 있어요. 이 단어가 뭐예요? 막 이렇게 저한테 물을 때도 있고, 이것 때문에 이해가 안 가요?
어, 그쵸, 그쵸.
이럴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그런 단어들은 한 두세 개 정도 있거든요.
음,
뭐 하루에 읽-, 읽은 양에서 봤을 때 그 정도의 단어들은 본인이 쓰고, 어, 그것에 대한 뜻을 사전을 찾아보게 할 때도 있었고, 또는 유추할 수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보고 본인이 정리하게 했죠.
음, 음,
처음엔 좀 하다가 중간에 한해 만회를 해요. 이 친구도 똑같이 그랬거든요.
음.
난 이제 그만 소리내서 읽고 싶다.
아, 힘들다.
힘들다. 어, 안 하고 싶다.
음,
그러면 제가 어떻게 시켰냐면, 제가 모든 책의 내용들을 알지는 못해요.
그쵸.
어, 프로기 시리즈 뭐 한두 권 아는 거지 전체를 다 어, 꼼꼼하게 읽어본 적은 없기 때문에, 그럼 제가 아이에게 정직하게 얘기해요.
음, 음, 맞아요.
선생님이 이거 내용 다 모른다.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귀로 듣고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읽어달라. 어.
아.
그러면 또 아이들이 신기하게도 읽어주더라고요.
아, 어, 엄마도 또 동일하게 적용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어. 네. 네.
엄마가 이게 너무 궁금한데, 너가 좀 읽어주면 안 되겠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식으로 또 접근을 해서 엄마한테 들려주는 식으로도 하면서 조금 그런 슬럼프나 정체기를 극복하셨다는 거죠.
어. 네. 네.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어머님들이 이제 원서 읽으면 또 writing에 대한 욕심이 또 생겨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빠르면 이 점대에 오고 조금 천천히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삼 점대가 되면 되게 이제 아, 이거 writing 해야 되는데 조급해 하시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언제부터 writing을 조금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주셨나요?
음.
아니면 전혀 책 읽기는 딱 책 읽기로만 하셨나요?
저는 writing의 아주 기본은 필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에이알 이 점대 정도 되면 아이들이 문장을 쭉쭉 읽을 수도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아주 쉬운 문장들을 다 쓸 수 있거든요.
음. 음.
이것도 제가 어떤 제재를 가한다기보다 방법만 알려주는 거예요.
음. 음.
날짜 쓰고, 그 다음에 제목 쓰고, 그 다음에 지은이, author의 이름을 쓰고, writer의 이름을 쓰고, 인상적이었던 장면 그림을 간단하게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문장을 찾아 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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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에이알 이제 삼 점대로 그러면은 이 점대 책을 읽다가 삼 점대 책을 끼워 넣기를 하면서 삼 점대로 올라간 게 삼 학년 후반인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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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 학년 가을쯤 됐었으니까.
음. 음, 뭐 새롭게 등장하는 어떤 방식이나 좀 에이알 이 점대 책을 읽을 때와 달라지는 부분들이 좀 있나요?
네, 에이알 삼 점대를 들어가면요. 이제 이때부터는 문장이 조금 더 복잡해지고 어휘 수준도 올라가고 그리고 다루고 있는 내용 자체도 어려운 내용들이 막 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아이가 처음에 삼 점대로 올라갈 때는 early chapter book 많이 활용하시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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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삼 점대 올라가면 정체기가 왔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 그쵸. 맞아요.
어, 그런데 사실은 정체기가 아니라 그냥 너무나 당연한 과정이에요.
아, 아까 이 점대에서는 음독 중심이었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삼 점대에서는 어떤 거를 좀 중점적으로 방법을 할 수가 있나요?
삼 점대는 이제 묵독으로 점점 옮겨가기는 해야 돼요.
음, 그쵸.
왜냐면 책이 점점 두꺼워지기 시작을 하고, 그 말은 뭐냐면 글밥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걸 다 소리내서 읽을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묵독으로 점점 넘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요구하는 걸 좀 줄여요.
음,
뭐 소리내서 읽어달라, 읽어와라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몇 권을 읽어오는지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출 수 있도록 약간 시각을 변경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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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혹시 청독이나 음독을 같이 병행을 하나요? 아니면 묵독만 하나요?
병행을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 병행을 하냐면 아이가 새로 들어가는 책이 너무 어렵다고 느껴. 어, 아이 입장에서 이 책이 너무 어려워.
음, 음, 음,
아니면 너무 어색해. 나는 이 책의 취향이 아니야.
그쵸, 그럴 수 있죠.
어, 그러면 청독을 병행하면 도움을 받아요. 어, 누군가 읽어주는 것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청독을 병행하도록 해요.
아, 그쵸.
음.
음,
그리고 음독의 경우는 오히려 거꾸로 아까는 이 점대에서는 읽었던 책을 조금씩 묵독으로 갈아탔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번에는 읽었던 책인데 어떤 부분이 대체 이해가 잘 안 가.
네. 아,
어, 그런 거는 같이 앉아서 소리내서 좀 읽어보면서 내용이 뭔지 이야기해보도록 유도합니다.
음.
네, 그렇게 했죠.
아, 맞아요.
네,
이때부터는 좀 어려워져서 저도 이제 아이들 보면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영어 잘하는 친구들도.
맞아요.
음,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글밥이 길어서 묵독을 중심으로 가되 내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고, 그리고 또 너무 좀 싫어하거나 좀 어렵거나 이럴 때는 청독의 도움을 받아서 일정 부분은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맞아요.
우리 여기까지 또 우리 리아 선생님께서 단계별로 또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네.
어머님들께서 엄마표영어 하거나, 사실은 영어 학원을 다닐 때도 집에서 엄마표 영어로 같이 영어 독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그럼요. 네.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 도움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필요한 자료 선생님께서 나눠주시는 자료는 고정 댓글, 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